삼성전자가 AI 칩 생산을 스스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업계를 술렁이게 하고 있다. AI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함에 따라 이러한 칩의 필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이 흐름을 적극 반영하고 있다. 미국의 유명한 AI 칩 설계 회사인 그로크의 최고 경영자는 삼성전자가 AI 칩을 제대로 생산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이 평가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기술력과 생산 능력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며 국내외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은 이제 단순한 반도체 생산을 넘어 AI 칩과 같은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확장되고 있다. 이를 통해 삼성전자는 시장의 요구에 부응하고 미래 첨단 기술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한다. AI 칩 설계에서 중점을 두는 것은 높은 처리 능력과 에너지 효율성이다. 삼성전자는 이를 위해 최신 공정 기술과 디자인 기법을 접목하여 최적의 AI 칩 생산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고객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고 지속 가능한 기술 발전으로 이어질 것이다. AI 칩의 성공적인 생산은 삼성전자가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의 우위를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현재 시장은 비약적인 성장을 경험하고 있으며 이를 선도하기 위한 삼성전자의 비전은 매우 중요하다. 삼성전자의 여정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앞으로 AI와 반도체 산업의 선두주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AI 칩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인공지능 시대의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며 삼성전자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AI 칩 생산은 단순한 단계가 아닌 반도체 산업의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결정적인 기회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앞으로의 성과가 기대되는 가운데 그로크의 긍정적 평가는 삼성전자의 향후 발전을 더욱 밝히고 있다.